사람이 사는 세상에 문명이란 무엇인가? 문명의 정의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정의 내려진 것은 없습니다. 과학과 기술이 발전할수록 정부 체제가 고대화되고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정부가 거대해지고 관할하는 영이 넓어지고 권한이 증가하는 만큼 권력이 증가하므로 미래의 사회는 점점 늘어나는 정부의 요구에 맞춰 이를 관리할 투명한 정치체계와 공정한 정부 체계의 발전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로 문명과 과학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 줄이고, 2024년 현재까지 세계 여러 나라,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새로운 전자와 기계가 결합한 새로운 신기술이 개발되고 이것이 사람이 사는 일상생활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와 세계 여러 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새로운 신기술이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프랑스에서 개발됐다는 드론을 이용해서 하늘을 나는 것 말고 로켓 엔진이라는 동력을 이용해서 하늘을 나는 기술이 새로 발전해서 주로 군사시설용으로 군사적으로 사용하고 또 구조구급 등 인명구조 때 이런 로켓 기술이 사용됩니다. 로켓을 가방처럼 등에 짊어지고 로켓을 쏘아서 하늘을 날아서 원하는 장소로 이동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또 외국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강이나 호수에서 에어매트를 두 개를 설치한 위에 자전거를 설치하고 페달을 밟으면서 물 위를 달려가는 물놀이 사이클입니다. 일반적으로 강이나 호수에서 자전거를 탄다는 그런 아이디어는 오래전부터 계속해 왔는데 일상생활에 고무 튜브 같은 거를 두 개를 설치해서 자전거 페달을 밟으면서 물놀이를 하는 그런 아이디어가 개발되어서 지금 실생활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리 스키라는 건데, 스키는 원래 눈이 오는 산악지역에서 산에서 타는 게 스키인데 요새는 강물 위에서도 스키를 탑니다. 바다에서는 파도가 치는 파도 위를 스키를 타는데 스키에 전기 배터리라는 동력을 장착하고 강이나 호수를 빠르게 이동하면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stabilizer라는 장치를 이용해서 핸드폰으로 사물을 촬영할 때 흔들리지 않고 정지된 화면으로 화면을 찍는 새로운 기술입니다. 이 기술이 핸드폰과 연결되면서 각종 동영상을 찍는데 바람이나 사람의 동작의 움직임에 상관없이 안정된 화면을 찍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스포츠 바이크라는 건데 일반적 오토바이랑 형태가 틀립니다. 타이어도 그렇고 가운데 구멍이 뚫려있는 이상한 타이어라는데 이런 신기술이 개발되어 가지고 도로를 빠르게 질주합니다. 지금 외국에서 이게 특허를 받아서 실용화 단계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은 에어카라는 건데, 이건 마치 드론 4개를 앞쪽에 2개, 뒤쪽에 2개를 설치해서 드론이 프로펠러를 작동시켜서 하늘을 날고 이동하는 그런 에어카입니다. 드론이 계속 개발되면서 택시처럼 땅에만 갈 게 아니고 교통이 혼잡한 도시 하늘을 날아서 원하는 목적지로 날아가는 에어카, 그게 실용화를 위해서 계속 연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open road car라고 하는데, 지형 지물에 따라서 차체가 자유롭게 줄어들고 펴지고 또 왼쪽으로 수축하고 오른쪽으로 수축하고 이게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되는 오픈카가 개인의 연구에서 개발되어 가지고 지금 한참 이걸 상용화를 위해서 연구되고 있습니다. 이게 실생활에 유용하다면 특허권을 받아가지고 이걸 산업체에 팔아서 수익도 남기고 산업체는 그걸 실용화시켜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입니다. Open road car입니다. 그 다음에는 웨어러블 로봇이라고 우리나라도 하고 있고 외국도 하고 있는데, 인터넷에서 보면은 하반신 장애자가 웨어러블 로봇을 입고 걸을 수 있는 그런 장면도 나옵니다. 사고가 아니고 갑자기 생긴 병 때문에 하반신 마비가 되는데 웨어러블 로봇을 입고 걷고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경지까지 지금 로봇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좀 더 발전을 계속한다면 부피도 줄이고 무게도 줄이고 해서 하반신 마비자뿐만 아니고 전신 마비자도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필요한 신기술이 지금 앞으로 전개될 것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웨어러블 로봇입니다.
한 남성이 두 다리에 기계를 착용하고 산을 오릅니다.
나이가 드는 고령자는 팔다리 근육이 약해지고 해서 산을 오르거나 언덕을 오를 때 다리에 힘이 없고 한데 웨어러블 로봇을 착용하고 산을 올라갈 수 있고 또 가벼운 걷기 운동을 하는데도 이 웨어러블 로봇이 실생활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근력을 보조해주는 로봇으로 사용자가 다리를 앞뒤로 편하게 움직이도록 도와주는 겁니다. 골반과 허벅지를 따라 장착된 구동기가 걸을 때 균형을 맞추도록 보조하고 사용자의 다리 근력을 최대 30%까지 높여줍니다. 부피가 큰 재활 로봇과 달리 작고 3kg 이내로 가벼워서 일상생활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로봇에 탑재된 인공지능은 착용자의 보행 정보를 받아 어떤 질환이 있는지 예측하고 맞춤형 보조를 지원합니다.
평지, 계단, 경사, 불규칙한 산길, 돌길 등 우리 일상의 어느 곳에서도 로봇을 통해 보다 안전하고 효과적인 맞춤형 보행 근력 보조가 가능합니다.
웨어러블 로봇은 팔이나 다리에
이 기술이 점차 상용화되어서 올해 인터넷 보니까 삼성에서 웨어러블 로봇을 활용한 상품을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올해 안에 삼성에서 웨어러블 로봇을 상용화해서 판매한다고 합니다. 필요한 사람은 이걸 구입해서 실생활에 유효하게 걷기, 등산 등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인피니티 사륜 구동입니다. 그냥 보통 자전거랑 형태도 틀리고 앞바퀴와 두 바퀴가 동시에 작동하는 참으로 새로운 기술, 새로운 형태의 기술 혁명을 이루는 그런 자전거입니다. 이 자전거가 아직까지는 상용화 돼가지고 시민들에게, 국민들에게 판매가 되고 있지는 않은데, 이 기술이 좀 더 상용화 돼가지고 값이 내려간다면 시민 누구나 구입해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인피니티 사륜 구동 자전거가 일반 자전거랑 얼마나 다르고 얼마나 실생활에 필요한지는 상용화되어 봐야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투명 망토라는 겁니다. 아메리카에서 뭐 다른 나라도 개발하고 있겠지만 특히 아메리카에서 투명 망토를 개발해서 이거를 상용화하려고 좀 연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상용화된 것이 군사적인 목적으로 상용화를 좀 하려고 했는데, 아메리카 국방부에서 투명 망토를 개발해서 군사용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적진에 침투했을 때 적이 아군을 알아보지 못하고 먼저 적을 발견하고 적을 공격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투명 망토를 군사적으로 적극 활용해 위해서 지금 아메리카에서 아직 상용화는 안 됐지만 연구해가지고 이걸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투명망토가 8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용량과 또 뭐 구입 비용은 100만원 정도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투명망토는 적외선 감지나 야시장 레이더망에 걸리지 않아야 됩니다. 그러한 조건으로 국방부에서 군사용으로 사용하게 돼 투명망토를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서 너무나 빠르게 진화하는 산업기술, 신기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기술이 발달할수록 국민과 시민들은 편리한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반면에 또 군사적으로 사용하면 자주국방할 때 그 신기술을 이용하여 국방수호에 중요한 보탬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됩니다. 오늘 2024년 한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신기술에 대해서 종류는 많이 있지만 몇 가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